안녕하십니까, 조강호입니다. 에베소서 본문 주석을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서언 일 장 일 절에서 이 절입니다. 에베소서는 서언과 일 부, 이 부로 나눠진 본문 일 장 삼 절에서 육 장 이십 절까지입니다. 그리고 결어 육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입니다. 이렇게 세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고대 편지 형식에 따라서 바울은 서언 일 절에서 자신을 소개합니다. 상반절에서 그렇게 합니다. 그리고는 이어서 수신자가 누구인지 하반절에서 밝힌 다음에 이 절에서 인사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.